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온에어의 김다온입니다. 오늘 밖에 눈이 막 날리고 있어요. 눈이 오고 좀 쌀쌀하고 이렇게 추운 날 가장 어, 먹고 싶은, 가장 뭔가 마시고 싶은 게 있다면 어, 이렇게 눈 오는 날은 소주지라고 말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, 가장 대중적이고 우리가 가장 많이 먹는 음료, 커피잖아요. 그쵸? 부산에서 아는 지인분이 그냥 지나가는 얘기로 해주셨다가 알게 된 곳이 있는데, 그게 바로 부산 커피협동조합이에요. 이게 선물 세트예요. 이 한 박스 안에 개봉을 해보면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와요. 다 똑같은 거 들어있어요. 이거 한 팩만 팔기도 하고 이렇게 세 개 선물 세트로 파는데, 요거 안에 세 개가 들어있고 한 통 안에 이런 팩이 열 개가 들어있거든요. 무슨 커피지? 하고 봤더니 가루가 아니에요. 안에 액상이에요. 근데 더치커피예요. 이거 한번 이제 먹어보도록 할게요. 꼭 이런 거는 여러분, 이런 거 있잖아요. 알죠? 이런 거 뜯을 때 꼭 이렇게 튄다? 저 진짜 칠칠 맞아서 맨날 흘리거든요. 근데 이거는 뭐 그렇게 안 튀는 재질로 만들어졌다라고 말하고 싶었으나 이것 역시 질질 흐르고 가위로 자르지 않으면 이런 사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은 꼭 가위로 잘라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어, 더치커피는요, 여기에 맛있게 먹는 법이 또 설명이 돼 있는데요. 얼음이랑 우유에 넣든지 뭐 뜨거운 물에 넣어도 되고 그냥 얼음물에 넣어도 됩니다. 저는 아이스로 먹으려고 오늘 얼음을 좀 가져왔어요. 오늘같이 눈 내리는 날은 아이스죠. <laughs> 저는 뜨거운 여자니까요. 그리고 이거 유통기한은요, 삼 개월입니다. 사실 인스턴트 커피들은 유통기한이 되게 길잖아요. 그런 거는 이제 좀 약간 건강을 생각했을 때 좀 꺼리게 되더라고요, 저는. 자, 커피를 이렇게 흔들어서 저처럼 소맥 이렇게 휘젓듯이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요. 네, 스틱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향으로 한번 코를 즐겁게 하고 맛을 보면, 음, 향도 향인데 먹었을 때 약간 신맛이 먼저 나요. 그리고 어, 신맛이 산뜻하게 넘어가고 나면 끝에 달콤함이 올라와요. 그래서 우리가 맛있는 음식 봤을 때 침샘 올라오는 거 있잖아요. 그것처럼 신맛으로 침샘이 올라올 때쯤에 단맛이 느껴지면서 혀를 휘감는 맛이에요. 네, 여러분들도 이거 한번 사서 드셔보시면 제 말 공감하실 것 같아요. 네, 오늘 다온에어의 총점, 부산커피협동조합의 점수는 저는 팔 점입니다. 저렴한 가격에 신선하고 고급스러운 질 좋은 커피를 쉽게 먹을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이 취지가 좋았어요.
부산 커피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모여서 우리 전국에 있는 분들에게 조금 유통 마진을 줄여보자라는 그런 사업 마인드도 좋았고, 맛이 일단 가장 중요하잖아요. 맛에서 큰 만족을 했기 때문에 큰 점수를 드렸습니다. 근데 왜 십 점 만점을 안 드렸냐면 대중적이지 않아서 쉽게 접할 수 없는 게 좀 아쉬웠어요. 부산 커피협동조합을 검색해서 주문을 해야 되거든요. 이게 약간 좀 아쉬웠어요. 그래서 앞으로 좀 홍보도 많이 되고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다면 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점에서 뭐 여러분들도 궁금하시면 한번 음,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희 다온에어는 다음 시간에도 신선하고 재미있는 이야기거리와 상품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